자, 여러분, 제가 주말에 서울에 있는 미술관 두 개를 갔다 왔어요. 뚫루즈 로트렉이라고, 음, 여러분이 잘 아는 프랑스의 화가이죠. 지금 판화 전시회를 하고 있고요. 음, 그, 뭐, 어, 뚫루즈 로트렉이 몸이 조금 불편했는데, 여러분이 물랑호주에서, 예, 미술작품 활동을 많이 했다는 거는 알았을 거예요. 그쵸? 음, 서울에 가시면 이렇게 시간을 조금 노는데 많이 할애하지 마시고, 이렇게 좋은 작품이 전시 중일 때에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음, 어, 프랑스 영어과 바-, 각 학급에는 이 플라이어 아피슈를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잘 읽어보시고요. 어, 당시대에 활동하던 프랑스 및 프랑스 인접 국가의 작가들의 작품의 표지, 책 표지 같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물랑호주에 있는 댄서들의 혹은 가수들의, 어, 오페라 가수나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어, 그들의 책이라든지 공연의 그 아피슈, 포스터를 많이 그려준 사람으로 로트렉이 유명하죠. 그리고 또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또 하나의 전시회는요. 음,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여러분. 어디냐면 서울에 있는 한국과학기술원 경영대학 서펙스, 어, 홀 이 층에 있는 전시입니다. 내년 이월까지 하고요. 제목이 굉장히 프랑스어권, 스위스권, 오스트리아권, 그러니까 독일어권 문화권이죠. 그쪽에 있는 모든 작가들, 그 다음에 스페인의 호안 미로 작가까지 지금 현재 전시를 하고 있어요. 무료 전시입니다. 음, 여기 나열된 작가들을 보시면요. 카이스트 미술관 중에 대전 캠퍼스 말고 서울 캠퍼스 경영대학 캠퍼스 이 층에 있는 곳입니다. 고려대학교 근처 안암동 근처에 있어요. 이문동? 음. 여기 보시면 귀스타프 클림트도 있죠. 굉장히 유명한 오스트리아 화가이죠. 그다음에 스페인의 호안 미로 같은 경우에 유명하고요. 앙리 마티스 같은 경우에 프랑스 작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의 작품도 있고요. 여러분이 여-, 이렇게 보시듯이 파블로 피카소 같은 경우에 스페인 작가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마크 샤갈 같은 경우에 러시아 작가예요. 네, 이런 유명한 사람들, 르네 마그리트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작가죠. 그래서 수많은 작가들의 굉장히 유명한 작품들이 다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외국어와 외국어권 문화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요런 작품의 흐름들, 르네상스니까 문예 부흥시기잖아요. 그거로부터 초현실주의, 자, 프랑스어과 친구들은 이제 조금씩 삼 학년 일 학기 프랑스어권 문화에서 배우죠. 수레알리즘까지 다 훑어보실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음, 반드시 서울에 가시면 보시도록 하시고요. 요런 게 호안 미로 작품이죠. 그 다음에 이게 러시아 작가 마크 샤갈, 그죠? 크렘린 궁전 같은데요. 예. 요런 굉장히 어, 현대적이면서 그 작가가 살았던 근대 시대를 걸쳐서 어, 오는 요런 거 앙리 마티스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귀스타프 클림트 거. 보시면 여러분이 그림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혹은 아 그림에 관심이 있다 어, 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놀라운 작품들이 많습니다. 가서 꼭 보시기. 저는 개인적으로 landscape를 좋아하고요. 제가 여기 가서 또 영어로 그 작품 이름이 다 써있는 데서 너무 놀란 게 뭐냐면은요. 이런 거예요. 어, 프랑스어에서는 정물화 있죠. 정물화. 정물화에 뭐 과일도 나오고 꽃도 나오고 이러잖아요. 예, 그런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은요. 어, la nature morte. 죽은 자연이라고 해요. 어, la nature morte. 음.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still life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게 너무너무 이제 같은 라틴어권 문화를 향유하는 예, 그런 대륙은 떨어져 있어도요. 그쵸? 음. 요런 정물화 같은 경우에 still life라고 돼 있더라고요. 정지된 삶이잖아요. 그쵸? 근데 프랑스어에서는 삶인 la vie 뒤에다가 어, 빼빼 형태의 형용사 morte를 붙여서 죽어있는 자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것을 하나씩 조금 단어 공부도 하시면서, 저 가서 단어 공부 엄청 많이 했어요. 영어로 표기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프랑스 원작, 원어로, 원작은 원어로 표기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르네상스에서 초현실주의까지 어, de la Renaissance à au, au surréalisme까지 꼭 보셨으면 해서 이 두 개의 예, 전시회를 알려드립니다. 뚫루즈 로트렉전은 어, 서초동에 있는 마이 아트 뮤지엄에서 하고 있습니다. 둘 다 내년까지 하는 거니까 꼭 보시고요. 이렇게 어, museum식으로 되어 있는, musée식으로 되어 있는 로트렉전을 가시면 어, 그게 좋아요. 무슨 어떤 시대적인 시대 연보, 몇 년도에 뭘 그렸고 다른 나라 작가들은 뭘 하고 있었고라는 거를 대조적으로 표로 보여줍니다. 굉장히 좋을 거고 공부가 될 거고, 특히 프랑스 영어과 친구들은 벨 에포크 시대에, 예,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 있었던 벨 에포크 시대에 어떤 작가들이 함께 논의하고 활동하고, 그리고 그 프랑스 작가들의 영향을 받아서 스웨덴이라든지 노르웨이, 북유럽 사람들 혹은 주변국인 오스트리아, 어, 독일 작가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무슨 화파를 결성했는지 이런 것을 아주 상세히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어, 판화를 또 어떻게 찍어내는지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렸거든요. 화면도 함께 보시고 보시면서 서울에 가시면 <laughs> 예, 꼭 두 개의 전시회는 놓치지 말고 보면 좋겠지요. 네. Au revoir. Bonne journée.